아니요. 공주 엉덩이 살이 높아져가지고 높아진 거예요, 안장이.
뭔 소리예요?
<laughs>
아빠가 올렸잖아요.
안 올렸어요.
아니, 아빠 이 저번에 엉덩이 거기 자꾸 내려간다고 안장이랑 안장이랑 같이 올렸잖아요.
너랑 내가 엉덩이까지 붙어서.
아니, 아니 아빠 기억 안 나세요?
아빠 여기 뭐야 알아요?
그거 켜. 어, 켜.
현실 부정. 켜주세요.
아니, 아빠 기억 안 나요, 진짜?
알았어요.
아니, 아, 나 아빠랑 얘기 안 해. 말 걸지 마세요.
어.
아까도 안 한다며.
뒤로, 어. 머리 돌려봐. 머리 밑으로. 아빠한테 보여줘야지, 아빠한테. 아빠한테 보고 머리 이렇게. 응. 잠깐만. 기다려봐.
잠시만요.
어.